안녕하세요. 눈이랑 코, 이마 지방이식을 하기로 한 정연입니다. 결혼 준비 촬영 이제 앞두고 있는데 이마가 너무 좀 납작하고 평평하다 보니까 그게 너무 신경 쓰여서 개선하고자 우선 병원을 찾게 됐어요.
눈이랑 코는 원래 계획이 없었던 건가요?
처음에는 사실 계획은 이마만 생각을 하고 갔는데 이제 원장님이 제가 눈 뜰 때 이마 힘을 이렇게 되게 많이 사용한다고 눈매 교정도 같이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해주셔서 그래서 눈도 한번 알아봐야겠다 하고 후기를 찾아봤는데 되게 괜찮더라고요.
음,
잘하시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해도 되겠다 싶어서 하게 됐어요. 코는 제가 복코여가지고 예전부터 조금 신경 쓰이던 게 있어서 코끝도 약간 보면 이렇게 올라가다 여기 끝부분이 처지는 게 조금 심해서 하는 김에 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하고. 네.
아,
어플 제가 후기를 진짜 많이 찾아봤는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가 제일 자연스럽고 제가 원하는 라인이라고 해야 되나? 그게 좀 맞아서 상담을 했던 것 같아요. 후기들 같은 거 봤을 때 한 듯 안 한 듯 했는데 뭔가 되게 코가 되게 높아지고 너무 자연스럽게 이쁘게 잘 돼서 저도 너무 이렇게 부담스럽게 되는 것보다 자연스러운 게 더 좋아서 옆에서 봤을 때 여기가 납작한 게 조금 심해가지고 네네 여기 가운데도 살짝 꺼짐이 살짝 있어요.
<gasps> 그러네요. 음,
솔직히 이마가 제일 기대되는데 제가 이마가 너무 워낙 컴플렉스가 심했고 계속 앞머리가 없었던 적이 없었거든요. 그래서 이마가 우선 제일 먼저 기대가 되고 또 코는 이마 라인이랑 어떻게 라인이 이쁘게 될지 그것도 너무 기대돼요. 같이 하고 싶어 하는 <laughs> 조금 같이 하고 싶어 하긴 하더라고요. 처음에 되게 긴장했거든요. 사실 상담 자체를 그렇게 많이 안 해봤다 보니까 긴장했는데 엄청 <laughs> 재밌으시고 막 설명도 되게 너무 잘해주시더라고요. 제가 아는 게 많이 없다 보니까 질문이 되게 많았는데 그거를 하나하나 다 설명도 잘해주시고 틀린 질문을 했을 때 아니다, 그건 잘못된 정보다 이런 것도 잘 알려주셔서 좀 좋았던 것 같아요. 눈매 교정이랑 이제 여기 앞트임 하기로 했어요. 우선 비중격 한번 보시고 안 되겠다 싶으면 네.
확인을 모자라면?
후기도 정말 마음에 드는 후기들이 정말 많았고요. 그리고 실장님이랑 원장님이 너무 <laughs> 친절하게 잘해주시다 보니까 편안하게 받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었어요. 원장님이 한 분이시다 보니까 또 요즘에 대리수술 논란도 많고 한데 그런 거에 대해서 걱정이 우선 없고, 원장 선생님이 이제 직접적으로 다 해주시다 보니까 케어를, 그게 정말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눈이 이렇게 처진 눈이다 보니까 좀 이거를 혼자 커버하고자 눈을 이렇게 부릅뜨다 보니까 이마에 주름이 되게 많이 지고, 그래서 그걸 또 가리고자 앞머리를 또 내리고, 제가 알기로는 허벅지 쪽에서 추출을 해서 이제 넣고 생착시킨 거 이제 보고 한 달 뒤에 다시 이제 경과 보고 또 2차로 한번 하는 식으로 하기로 했어요.
어, 네네. 코는 좀 닮고 싶은 인플루언서나 연예인들이 혹시 있으세요?
뉴진스의 민지님이 엄청 높고 이쁘더라고요. 근데 또 앞에서 보면 되게 자연스럽고, 네, 그게 너무 부러워가지고
어, 그쵸, 그쵸, 그쵸. 어,
다들 부러워하는 것도 조금 있는 것 같고, 나도 할까? 막 이런 <laughs> 얘기도 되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코 여기가 너무 동그랗게 뭉툭하다 보니까 이게 많이 좀 줄었으면 좋겠고, 콧볼도 여기에 살짝 살이 도톰하게 올라와 있어서 이것도 좀 얄쌍한 느낌이 났으면 좋겠어요.
콧대가 막 그렇게 낮은 건 아닌 것 같아요.
원장님이 여기는 높은데 여기랑 끝부분이 낮다고 그러셨어요.
응. 어, 맞아요, 맞아요.
네. 붓기 제발 잘 뺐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이쁘게 잘 됐을 거라 믿고 결혼 사진도 그렇고 잘 찍었으면 좋겠어요. 진짜 제발 잘 부탁드립니다.
실리콘으로 채워서 이 코끝이랑 밸런스가 맞게끔 한 5mm 정도?
네.
5mm 더 들어갈 수도 있어요. 여기가 많이 낮으신 편인데 얘가 얼만큼 올라오냐에 따라서 비율이 좀 맞춰질 거고, 이마도 조금 이렇게 좀 나오게끔, 여기가 너무 깎인 듯이 납작하셔서 여기 조금 자연스럽게 이렇게 좀 두도록 할게요.
네. 아, 네. 네. 네.
여기가 조금 나와 있으시거든요.
네.
처지는 거죠. 볼살이 이제 나이가 들면서 이게 내려오면서 처져서 그런 거지, 이게 사실은 거상이 돼서 당겨져서 여기가 평평해졌을 때 팔자는 양이 훨씬 더 적어요.
아,
근데 지금 이제 처져 있으니까는 더 많이 볼이 생기는 건데, 꽉 채워서 <laughs> 여기가 평평하게는 안 되고, 예, 여기 많이 꺼져 있으니까 이 부분만 살짝 조금 채운다 정도.
네. 안, 그렇죠. 네.
턱끝도 앞으로 조금만 뺄게요. 많이 뺄 정도는 아니고 살짝만 조금 빼도록 하면 될 것 같아요.
네. 네.
떠보세요.
이게 근데 붓기 빠지면 좀 더 얇아지는 거죠, 라인이 살짝.
아니, 아니. 이거보다 더 얇은 거 원하세요?
아, 원장님이 추천하시기에는 어떤 게 조금 아, 저는요?
본인 얇은 게 더 나아요. 왜냐면 높은 거 가면은 좀 두꺼워 보이는 느낌이 좀 들고 여기는 좀 두툼한 느낌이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좀 얇게 가시는 게 더 나았고요.
얇게 하는 게, 네. 네.
두꺼운 라인 가면은 본인이 또 어색해 하시니까.
네, 맞아요.
<laughs> 본인이 적응이 안 되실 거야.
<laughs>
이 정도 높이 가면.
네.
또 보세요.
안녕하세요. 눈코 지방이식한 지 3달 차 된 정현입니다. 다이어트도 조금 하고 붓기 빼는데 집중했었던 것 같아요. 3일차 때 진짜 붓기가 조금 많이 심해가지고 얼음찜질도 많이 해주고 산책도 되게 많이 해줬었어요. 알려주신 대로 많이 한 것 같아요. 원장님이 말씀해주신 대로 찜질이랑 산책을 진짜 매일매일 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통증이 하나도 없어서 사실 놀랬거든요. 수술하기 전에는 통증 있을까 봐 되게 걱정했는데 좀 부목이라든지 이런 게 불편하다 아니면 좀 간질간질하다 이런 느낌 말고는 통증은 없었던 것 같아요. 부목 떼고 일주일 차부터 좀 편하게 했던 것 같아요. 모자 쓰면서 활동하는데 뭐 지장 아무것도 없었었어요. 사실 조금 더 볼륨이 있었으면 좋겠지만 제가 다이어트 하느라 조금 빠지긴 해서 지금이 제일 좀 자연스럽게 되지 않았나 싶어요. 그 원하던 이미지보다 조금 더 만족도가 <laughs> 높은 것 같기는 해요. 저한테 어울리게 잘 되지 않았나 싶어요. 엄청 많은 것 같아요. 제가 원래는 무쌍이었는데 이제 아이라인 그릴 때는 되게 두껍게 그려도 티가 잘 안 나는데 지금은 두껍게 그대로 <laughs> 그리면 너무 부담스럽게 되고 그러는데 요즘에는 얇게만 그려도 다 티가 나서 좋은 것 같아요. 이마 꺼짐이랑 졸린 눈, 피곤한 눈 그게 제일 스트레스였던 것 같아요. 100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진짜 많이 만족하고 요즘에 좀 거울 보는 재미에 <laughs> 빠져가지고 만족도 너무 높아요. 너무 꼼꼼하게 잘해주셨고 제가 이제 병과 관련돼서 좀 질문이 되게 많았는데 그거 하나하나 다 설명을 너무 잘해주시고 특히 실밥 풀 때 제가 <laughs> 너무 아파가지고 눈물이 살짝 고이고 막 그랬는데 그런 것도 옆에서 잘하고 있다고 칭찬도 <laughs> 해주시고 그래서 편하게 받았던 것 같아요.
화장하고 이제 사진 찍었을 때 모습이 너무 예전과 다르니까 만족도가 너무 높아졌어요.
곧 결혼식이신데 예뻐진 모습으로 결혼식 올릴 생각하니 어떠신가요?
당일 식날에 사진 되게 많이 찍힐 텐데 그거에 대한 걱정이 좀 많이 준 것 같아요. 옆라인이나 이런 게 너무 예쁘게 잘 돼서 걱정이 요즘엔 덜 돼요. <laughs> 처음에는 붓기가 심해서 되게 걱정을 많이 해줬었는데 이제 점점 빠지는 걸 보더니 요즘에는 하길 너무 잘했다고 <laughs> 자기도 코 하고 싶다고 막 그러더라고요.
혹시 그럼 예비 신랑님께서 코를 하신다고 하시면 소개시켜 주실 의향이?
네. 아, 당연하죠. <laughs> 옆라인이 우선 제일 많이 변했고, 그리고 제가 무쌍이었는데 쌍꺼풀 생긴 게 아마 1차적으로 제일 크게 변하지 않았나 싶어요. 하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제일 큰 것 같아요. 원장님이 그날 수술날에 되게 꼼꼼하게 디자인 봐주시고 예쁘게 수술해주셔서 이제 남은 인생 예쁘게 잘 살 것 같아요. <laughs> 감사드립니다. 이상 정연이었습니다.